오늘은 은혜를 갈망하는 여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 우리는 놀라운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이 여인의 믿음이 너무나도 아름다워 하나님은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이렇게 칭찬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방금 읽었습니다. 오늘 여신도의 주일을 맞이하여서 이 주님의 음성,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하는 이 음성이 우리 정읍제일교회에 속한 모든 여신도들의 귀에도 동일하게 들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서 우리 남신도들에게도 동일한 축복이 같이 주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15장 전반부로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15장 1절에 보시면 등장인물이 누가 나오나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맨날 좀 잘못된 걸 자랑하거나 잘못된 이야기를 하다가 주님께 맨날 꾸지람을 들어요. 그런데 오늘 15장에서도 변함없이 꾸지람을 듣습니다. 장로의 전통과 믿음의 율법들을 잘 지키는 것이 믿음이 좋은 것이라고 자랑했다가 주님께 된통 혼나지요. 그러면서 주님이 뭘 이야기하시는가 하면은 그 마음에 나오는 것이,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온다, 이렇게 가르침을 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읽은 15장의 전반부 이야기입니다. 사람의 계명보다는 주님께 드려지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그리고 그 마음의 열매가 입으로 나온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가르쳐 주신 후에 우리가 오늘 읽은 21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장소를 옮기십니다. 어디로 옮기실까요? 두로와 시돈 지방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두로와 시돈 지방은 이방 사람들이 거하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여기 독특한 단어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라고 우리 한글 성경에는 번역되었지만 원어 성경에는 이것을 그대로 번역한다면 예수께서 거기서 물러나셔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셨다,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물러나셔서 들어가셨다라는 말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어디를 가려고 지나가다가 두로와 시돈 지방에 들리신 것이 아니고 그냥 가다 보니까 두로와 시돈 지방에 이르는 것도 아니고 어떤 의도와 생각을 가지시고 일부러 두로와 시돈 지방에 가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시사해 주는 부분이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의도성을 가지고 이 이방 지역에 들어가신 것일까요? 아마도 내용을 미루어 짐작해 볼 때 주님께서는 진정으로 큰 믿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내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고 장로의 전통을 잘 따른다고 하여서 그것이 믿음 좋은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당시의 사람들보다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 수로보니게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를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대화에 이어서 이 수로보니게 여인과 이야기를 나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한 성경의 장 안에서 연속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이러한 흐름이 어떻게 우리에게 시사를 하시는지 우리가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에 들어가셨는데 그 지방에 어떤 가나안 여인 하나가 소리를 지르며 나타납니다. 뭐라고 소리 질렀을까요? 22절에 보니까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한글 성경을 쭉 읽어보시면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이렇게만 적혀 있다 보니까 그냥 한 번 소리 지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원어 성경을 찾아보면은 이 소리 질렀다 하는 부분의 시제가 미완료 시제로 되어 있어요. 미완료 시제라는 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우리가 아는 말로 한다면 현재 진행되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멀리서부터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고 예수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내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 들렸나이다 하면서 계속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에 대하여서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23절 볼까요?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다 그럽니다. 예수님이 대답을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계속 여인이 소리를 지릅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나이다 하니까 제자들이 이제 참다 못해서 주님께 이야기합니다. 주님, 주님, 저 여자가 자꾸 뒤에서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얼른 달래서 돌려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제자들의 권면에 예수님이 못 이기는 척 하시면서 그 여자에 대하여 이제 두 번째 반응을 보이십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반응은 첫 번째 반응보다 더 놀랍습니다. 여러분 24절 보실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의 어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무슨 말일까요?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 제 딸 좀 고쳐주세요 하니까 예수님이 나는 이방인들에게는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딴 데 가서 알아봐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예수님 맞나요? 우리가 아는 예수님 이러신 분이에요? 뭔가 느낌이 이상합니다. 왜 이러실까요, 예수님이? 왜 이러실까? 이렇게 우리는 궁금증이 증폭되는 가운데 이 여자가 드디어 예수님 앞으로 나와왔습니다. 여러분 25절에 보니까 여자가 예수께 와서 절하면서 이르되 주여 저를 도와주소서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을 편안하게 읽을 수 있는 분이 몇이나 될까요? 여러분 이 딸 생각해 보십시오. 어머니의 너무나도 소중한 이 딸이 귀신 들려가지고 막 옷도 거반 벗은 채로 돌아다니고 머리도 다 풀어헤치고 그냥 엉망진창으로 사람들에게 웃기도 하다가 울기도 하다가 욕도 하다가 막 부르기도 하다가 막 딸려갔다가 흘려갔다가 오고 남자들이 그 여자를 추행하고 그런 딸을 바라보는 어미의 심정이 얼마나 갈갈이 찢어졌을까. 그 딸을 좀 고쳐주라고 고쳐주라고 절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절절하고 간절한 이 여인의 도움의 요청이 여러분 같이 느껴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드디어 세 번째 반응을 보이십니다. 세 번째 반응은 첫 번째와 두 번째보다도 더 핵폭탄급으로 충격적인 반응을 보이십니다. 뭐라고 하실까요? 26절에 보십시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예수님 맞나요? 우리가 아는 예수님 맞나요? 우리가 아는 사랑의 예수님 맞나요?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딸 좀 고쳐주라고, 딸이 너무 아프다고 이야기하는 여인에게 내가 내 자녀의 음식을 개들에게나 주겠냐고, 너는 개다 마찬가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얼마나 충격적인 일입니까? 이게 예수님이 맞는지 의심스럽습니다. 그런데 이쯤 되고 보니까 예수님이 뭔가 생각이 있지 않으실까, 오히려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지 않을까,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 예수님이 맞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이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왜 이렇게 대하셨을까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먼저 우리가 세울 수 있는 가설은 이 여인이 너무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가지고 예수님이 좀 기분 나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수님이 기분 나빠가지고 아, 안 되겠다, 난 못 고쳐 죽었어, 이렇게 하신 걸까요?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누가복음 9장에 똑같이 귀신 들린 자녀를 둔 아빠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아빠도 예수님께 막 소리 지르면서 나아갔어요. 예수님, 제 아들 좀 고쳐주세요. 당신의 제자들에게 맡겼는데 못 고쳤어요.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수로보니게 여인이 더 무례합니까? 이 아버지가 더 무례합니까? 아버지가 더 무례하죠? 막 따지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꾸짖으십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내 아들을 데리고 오너라 하고 아들을 안수하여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그 아들을 고쳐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셨다고요? 아들을 고쳐주셨대요. 소리 지르고 막 따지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세운 첫 번째 가설은 틀렸습니다. 그렇죠? 무례해가지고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러면 두 번째 가설을 세워봅니다. 뭐냐면 이 여인이 가나안 여인이었잖아요. 이방 여인이니까 그랬겠죠. 그렇죠? 아까도 그랬잖아요. 뭐 우리 자녀에게 떡을 줘야지 내가 개나 주겠느냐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방 여인이니까 그랬을 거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여호수아가 정복한 가나안 땅에 여리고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에 보면은 여리고에 예수님께서 여리고 지방을 지나실 때 말씀을 전하시며 여러 사람들을 데리고 지나실 때 두 맹인이 나타나가지고 똑같이 예수님에게 소리 지르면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좀 고쳐주세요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요. 얼마나 소리를 질렀는지 예수님을 따라가던 무리들이 야, 좀 조용히 해 이렇게 말했어요. 시끄러워 이렇게 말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이 이방인이어서 그랬다면 예수님이 맹인을 고쳐주지 않으셨어야 되죠? 그런데 어떻게 했을까요? 얼른 오라고 해서 네가 바라는 게 뭐냐 물어봐. 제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그랬더니 눈을 고쳐주십니다. 그 맹인들이 눈이 뜨여지고 예수를 따랐더라 하고 끝나는 것이 마태복음 20장의 내용입니다. 이방인도 아니고 소리를 질러서도 아니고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이렇게 모질게 대하셨을까요? 이 질문에 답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다른 구절을 좀 참고해 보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2장에 두 구절이 있습니다. 먼저 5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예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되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그래요. 무슨 내용이냐면 중풍병자 친구를 둔 4명의 친구가 예수님이 계시다는 소식을 듣고 집에 지붕을 뜯고 그 친구를 달아내려가지고 거기서 예수님이 치유해 주신 사건의 일부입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물어볼게요. 5절 들으셨으니까 한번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지붕에서 내린 친구들의 무엇을 보셨다고 했을까요? 믿음을 보셨다. 믿음을 보셨다. 자, 다음 구절 하나 더 보겠습니다. 그 같은 장의 8절입니다. 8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저희가 속으로 이렇게 의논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의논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뭘 보셨다고요? 중심을 보셨다. 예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그의 행위도 아니고 그의 신분도 아니고 그의 인종도 아니고 그의 중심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이렇게 모질게 대하셨던 거예요. 그러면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다가오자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중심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내가 이 여인을 시험하여도 이 여인이 변치 않는 믿음으로 나오겠구나 하고 예수님은 아셨던 거예요. 그래서 누구 보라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좀 보라고, 주변의 유대인들 좀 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유대인들이 했을 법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로 여겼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마지막 이야기를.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해요. 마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했을 법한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그 분위기에서, 그 거절과 무관심과 외면의 순간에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어떻게 대답하는지 좀 봐라 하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존경스럽고 자랑스러운 우리 제일교회 권속 여러분, 이 여인은 주님께 무관심과 거절과 외면을 당하고서도 변하지 않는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소유해야 할 믿음이 바로 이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 애쓰시기를 바랍니다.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변치 않으려면, 변치 않는 믿음을 소유하려면 우리가 가져야 될 첫 번째가 바로 지금 설명드린 마음의 중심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여러분 기억하시죠? 다니엘의 세 친구에게 칙령이 내려왔죠? 뭐라고 했습니까? 그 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은 풀무불에 던져 죽여버리겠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살려주세요. 이렇게 말했을까요? 그게 아니고 내가 믿는 하나님은 분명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건져주실 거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아니하셔도 나는 왕의 신상에 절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다니엘의 세 친구의 중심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수로보니게 여인과 연결되는 것 같지 않나요? 그 구약의 세 친구가 이 신약의 이방의 여인과 믿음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동일하고 변하지 않는 강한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인은 주님의 외면과 거절을 직면하였어도 주님만이 나의 삶의 구원이시다는 믿음을 마음의 중심에 놓치지 않고 꽉 붙잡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간절함과 이 은혜에 대한 갈망이 우리 모두가 소유하길 희망하는 그런 갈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변치 않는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두 번째는 바로 존재의식입니다. 존재의식. 세 번째, 외면하시는 주님의 반응에 대해 대답하는 여인의 말을 한번 우리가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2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clears throat> 뭘 먹는다고요? 부스러기도 먹는다. 근데 그 여자가 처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주여 올소이다마는 그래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주님, 맞습니다. 저 개예요. 개 같은 존재입니다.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을 수 있잖아요. 주님, 저에게 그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때로 너무나도 과도한 은혜를 원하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의 존재가 그렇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너무나도 큰 은혜만을 원하는 것은 아닐까요?
주님이 부스러기로 떨어주시는 그 은혜만으로도 우리의 삶은 풍족해질 수 있음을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외면하시는 주님에 대하여 대답하는 이 여인의 말이 주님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래, 내가 바라던 대답이 바로 여기 있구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믿음을 칭찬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외면하고 주님이 우리를 멀리하는 것 같을 때에도 믿음을 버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힘들다고, 우리가 마음이 어렵다고 주님을 배신해서야 어찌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2018년이 우리에게 그렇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제 새로 시작되는 2019년이 여러분 안에서 그런 믿음을 노리고 믿음을 소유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은혜를 갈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하고 우리가 너무나도 부족하여 개 같은 존재, 개만도 못한 존재가 됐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얻어먹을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너는 이런 믿음 가질 수 있냐고, 너는 이런 믿음 소유했냐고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2019년 우리의 삶이 이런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함으로 하나님께 믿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을 보일 줄 아는 놀라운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을 우리가 소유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으로 도전하는 이 여인에 대하여 우리가 올해 마칠 때 나도 너처럼 믿음을 가졌다고, 나도 너처럼 믿음을 소유했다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당히 내가 너와 겨루어 이겼다고, 너의 도전에 내가 응전했다고 간절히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보여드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구하는 신앙에서 믿음을 주님 앞에 증명하는 신앙으로 성장하는 놀라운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